K-Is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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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K-Island, K-Island. 윤토 동남쪽 징한 강한 섬 K-Island 독도 독도 is our glory. K-Island 독도 is our history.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 독도의 외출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수요일 미쿡 정치농장 제삼백구십칠 화 독도 is K Island 노래, 경쾌한 노래 들으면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스캐롤라이나의 염소 아저씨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뉴저지의 양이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저지의 양희입니다.
지금 뭐야? 팔월, 예, 팔월 중순 들어서 아침 저녁 선선하고 낮에도 온도가 괜찮았는데 에, 뭐 한 어제 오늘 다시 온도가 뭐 구십 몇 도로 올라가네요, 여기는. 거기는 어떻습니까?
네, 여기도 아침 저녁은 되게 선선한데요. 낮은 뜨거워요. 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대- 다시 선선해진다고 그러네요.
예, 예, 뭐 세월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겠죠. 여름이 영원히 갈 수는 없죠. 자, 이렇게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다가올 선선한 날들, 그리고 쓸쓸한 남자의 계절, 가을을 기다리면서 삼백구십칠 화 이야기 보따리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양이님 한국 소식 전해주세요.
네, 이번 주에 조금 신나는 뉴스가 있었어요. 아, 그동안, 네, 스크린에서 보이듯이요.
신나는 뉴스. 예.
법원이 엠비씨 방문진 신임이사 선임 효력 정지, 집행 정지를 인용했다라고 이렇게 소식이 들렸어요. 근데 아, 그래요.
말이 굉장히 어렵네요.
맞아요.
예, 서- 예, 해설 좀 해주세요.
네. 어, 먼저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아시지만 지금 이진수 전 대전 엠비씨 어, 대표였던 사장이었던 그 사람이 어, 방통위 위원장이 말일도 안 되는 그 방통위 위원장이 돼서 되자마자 하루 만에, 그렇죠.
반대를 무릅쓰고, 예, 그렇죠.
그 많은 반대와 그 모멸을 다 겪어가며 이겨가며 뻔뻔하게 정말 전 국민들한테 그 많은 스트레스를 주면서 그렇게 되자마자 하루 만에 이 방문진 이사들을 선임을 했잖아요.
예, 벼락치기로, 예.
다음 스크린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지금 좀 전에 염사들 씨가 말씀하셨듯이 도대체 뭐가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취임 첫날 지난 삼십일 일에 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과 같이 이 인 회의를 열었고요. 거기서 방문진 이사 아홉 명 중 여권 추천 인사들만 여섯 명을 새로 임명을 한 거예요. 그래서 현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하고 김기중 박선하 이사가 방통위가 새로 임명한 방문진 이사진에 대한 임명 효력 집행 정지를 법원에 신청을 한 거고요. 재판부 판결은 여섯 명을 방문진 임명한 처분은 일 심 본안 사건의 판결 선고일로부터 삼십 일이 되는 날까지 효력을 정지한다고 판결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지금 잠깐 보시면 알지만 이 집행 정지는 행정 처분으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될 경우 처분 효력을 잠시 멈추는 결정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면 아직 완벽하게 이긴 게 아니에요. 아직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적어도 이 판결을 한 재판부는, 판사는, 법원은 적어도 상식적으로 법에 따라 이런 결정을 내린 거예요. 좀 전에 그 제가 말씀드린 방문진 엠비씨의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인 권태선 이사장도요. 어, 방통위에서 해임을 했었고요. 그 해임 무효를 신청해서 그게 받아들여져서 이사장으로 돌아온 거예요.
예.
이렇게 윤석열 정부에서 여권 인사들로만 구성을 하고 그래서 결국 엠비씨를 장악해서 엠비씨마저 케이비에스처럼 무력화시키고 언론을 완벽하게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시나리오에 조금 제동이 걸렸지만 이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막아낸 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갖고 엠비씨를 지지하고 성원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생각나는 게 국회의원 뭐 상임위원회에서 두 명이 뭐 투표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민주적인 절차로 뽑아야 되는데 그럼 두 명이 투표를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실제로 그러면 예.
그러니까요. 아니, 오십삼 명의 지원자의 지원 서류를 다 검토해서, 어, 누가 결격 사유가 있고 없고 보통은 면접까지 봐야 되는데 그 모든 게 다 생략이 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과정을 겪었거든요.
예, 법에 의해서 다섯 명이 성원이 돼서 거기서 토의도 하고 뭐 사람도 선임할 때 뭐 투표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딱 두 명이서 모든 걸 다 처리해버리니 법원이 볼 때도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 인정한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당연한 판결인데 지금 그 당연한 판결을 우리가 믿고 기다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문제 있죠. 예. 예, 상황이 너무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안심하지 못하고 있었죠. 법원이 또 엉뚱한 판결을 내리면 어떡하나 했는데 나름 상식적인 수준의 판결을 현재까지는 내렸다.
예.
지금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현재 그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심판도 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재판 절차가 어, 헌법재판소에서 다음 달 삼 일부터 시작된다고 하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그게 어떻게 될지 탄핵 여부가 어떻게 될지에도 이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조금은 기대를 해볼 수 있, 있거든요.
네.
너무 기가 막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예. 공영방송, 미국에는 엔피알이 있어요. National Public Radio. 그 다음에 피비에스 있죠.
네,
Public Broadcasting System. 예.
네,
이게 뭐 국가가 정부가 하는 건 아니에요. 공영방송이지만 그냥 비영리 단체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광고 같은 거 없이, 그러니까 한국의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하고는 조금 다른데 그래도 미국에서 한국의 공영방송과 비슷하다는 것이 이 엔피알과 피비에스인데 물론 여기도 뭐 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어요. 어떤 기업에 뭐 좀, 조금 좋게 표현한다든가 뭐 이런 거 있는데 전반적으로 볼 때는 뭐 트럼프 시대든 바이든 시대든 비판할 거 다 비판하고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진행이 다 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청취하고 보고 있습니다. 예, 요거를 우리 미주 한인분들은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한 주뿐만이 아니라 지금 최근에 한국에 너무 엄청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그럼 계속 뉴스에 나오는 게 뭐 위급한 환자가 수술을 받지 못해서 사망을 했다. 교통사고 난 환자가 병원을 제때 못 가서 치료를 못 받았다. 뭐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우리 염사조 씨 소식 들으셨죠?
예, 이게 또 우리 미주 동포들하고 무관하지 않죠. 왜?
어,
미국의 의료 시스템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예? 솔직히 병 한번 잘못 들으면 집 한 채 날아가잖아요. 막내, 막내기에서. 그래서 모든 것이 너무나 비싸고 의사 한번 보기조차도 힘든 상황이라 웬만한 사람은. 그래서 우리 미주 동포들은 한국에 가잖아요.
네.
한국 시스템 괜찮다.
많은 분들이 그래요.
예. 이 의료의 서비스 질도 좋고 기술도 좋고 가격도 싸다. 게다가 우리는 동포기 때문에 약간의 거소증명 뭐 이런 거 하게 되면은 좀 약간의 혜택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미주 한인분들이 한국의 의료에 의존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이제 의료 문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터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관심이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양희님이 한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어요.
네. 네, 지금 처음 보이는 게 여기에 보이듯이 윤석열 정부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이천 명 규모의 의대 증원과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를 발표하자 의사 및 의대생들이 반대 집단 행동에 나선 거예요. 그때부터 의료 대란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럼 다음 스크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거는 나무 위키에 있는 거가 아주 정리가 간단하게 잘 됐길래 제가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부터 진행 중이고 현재까지 이백구 일 진행되어 있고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이게 일어나고 있고요. 또 그 유형으로는 어, 많은 의사나 전공의들 그런 분들의 현장 이탈, 사직, 임용 포기, 계약 포기, 그리고 또 의대생들의 휴학, 또 소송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원인은 이따가 또 더 자세히 보겠지만 정부의 일방적인 의대 증원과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정책 추진에 대한 반발, 그리고 이제 영향으로는 보건의료 재난 위기 경보 심각 단계, 일부 병원의 진료 축소, 대학병원의 재정 적자 및 일부 파산 위기, 일조 이상의 건강보험 재정 추가 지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가 대한민국 공식 전자정부 누리집 보이시죠? 이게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에서 정부에서 올린 정책 뉴스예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 그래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의사 일만 명 확충. 그리고 밑에 보면 아시겠지만 읽어보면 지금 현재 삼천오십팔 명에서 오천오십팔 명으로 확대할 거고, 이렇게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이 육 일 의사인력 확대 방안 긴급 브리핑에서 십구 년간 묶여있던 의대 정원 과감하게 풀고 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 명을 증원한다고 밝혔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만 보면 사실은 좋은 거잖아요. 의사가 많다는 거는 어, 많은 국민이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국가로부터는 또 이렇게 전문 인력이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좋은데, 그래서 사실은 그동안 현 여권보다는 이렇게 민주당 그런 야당에서 많이 이 정책을 추진하려고 그렇게 애썼고, 문재인 대통령 계실 때도 증원하려고 그때 많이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오백 명이었던가요? 아니면 오백 명도 안 됐던 것 같은데 그때 완전히 난리 났었잖아요.
그 뭐 최대집인가 하는 사람 뭐 그 사람이 어, 앞장서고 이 기억에 선명해요.
의사들 파업 나고. 네. <laughs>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 보니까 정부가 어떤 당 출신인지 상관없이 이 의약 이 의약 문제, 한의와 양의의 문제, 뭐 의사 숫자 정원 문제 이런 거는 계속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맞아요.
사회는 계속 변하고. 예.
네. 그리고 관련된 사람들의 자신들의 또 이익과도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게 단순히 공공복지 차원만이 아니라 개인들, 의사들의 인권이라든가 그들, 그 사람들의 소득이라든가 이게 많은 연관이 있어요.
아, 뭐, 다, 나는 저는 이해해요.
그래서 일,
왜냐면 의사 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많은 비용을 들였는데 갑자기 확충해가지고 또 급여가 막 뚝 떨어진다든가 수입이.
네. 어우,
뭐 그것도 또 문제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가장 좋은 방법은 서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전문가들과.
네.
예.
네. 그럼 다음 장 한번 잠깐 보여주세요. 이거는 의사협회에서 말하는, 의, 그러니까 의사협회의 의견이에요. 정부의 일방적인 의대 정원 증원을 강력 규탄합니다. 정부는 무너져가는 필수 지역 의료를 강화한다는 미명하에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근거 없이 졸속으로 의대 정원 확대를 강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속 의대 정원 확대의 문제점. 그래서 이거를 읽어보면 굉장히 다 의미가 있어요. 뭐 적정 의사 인력 수급에 대한 과학적 분석과 체계적인 계획이 부재. 그리고 또 의학 교육은 온데간데 없고 정치적 목적으로 변질되었. 그리고 국민과의 약속인 구사 의정 합의를 무참히 파기해버렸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구사 의정 합의는요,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계실 때 그 구월 사일 날 의정 합의를 통해서 의대 정원 문제에 대해서는 함께 협의해서 논의해서, 그러니까 정부가 일방적으로 정책 추진을 하지 않고 의사협회와 논의해서 하겠다. 여기서 의사협회가 단순히 의대 의사협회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의대라든가 연관돼 있는 게 많이 있어요. 오늘 아침에 어, 어떤 의대 교수가 나와서 인터뷰하는 걸 잠깐 들었는데요. 지금 이월 달부터 벌써 육 개월 이상을 학교에서 학생들이 강의를 거부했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교육을 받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이 학생들을 모두 유급을 시켰을 때 그만큼 이 학생들이 원래 졸업해서 나가야 하는 그 시점에는 의사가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그 지금 현재 이런 상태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대를 지원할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요번에 파업에서 가장 그 선봉에 선 사람들이 전공의들이었거든요.
음.
전공의들은 우리가 보통 의사가 의대를 졸업하고 인턴을 겹치고 레지던을 한 다음에 전공의를 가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대학병원에서 교수라든가 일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지금 이 전공의들 같은 경우는 그동안 자기네들이 정말 밤잠 못 자고 되게 박봉에 그 시달리면서 해왔던 시간들이 있잖아요.
예.
그 모든 거에 대한 이제 좀 박탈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그쵸.
예, 죽어라, 예, 죽어라 여기까지 왔는데, 예, 갑자기 기대했던 여러 가지 뭐 보상 이런 것들이 이제 무너지는 거를 지금 겪게 되니까 정말 뭐,
맞아요. 네. 그렇죠. 아, 실제로 저, 제 주위에도 즉 의대에 나와서 레지던을 하는 어, 뭐 조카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솔직히 남들보다 몇 배로 고생하고 일 많이 하고 레지던 할 때는 진짜 밤잠도 못 자고 그런 모습을 많이 봤어요.
아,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사 년제 대학 졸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뭐, 한, 한 이십만 불 student loan을 한다.
그래서 아, 그거
그러면 의사 같은 경우는 팔십만 불, 백만 불을 빌려야 되잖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그러면은 그거 다 갚으려면은 당연히 더 많이 받아야긴 그렇게 하는 게 뭐 맞는 것 같아요. 뭐 그거 두둔한다는 게 아니라 그게 현실일 텐데 현실.
네. 맞아요.
그러면 그 문제도 고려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정부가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철저한 교육과 그런 실습을 통해서 실력 있는 의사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런 과정을 겪는 그 의대생들이 어떻게 제대로 무슨 교육을 받을 수 있겠어요? 그러면 결국은 그런 사람들이 할 수 없이 필요해서 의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법이 느슨해지거나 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그러면 막상 손해를 보는 거는 국민들이란 말이에요. 어쨌든 너무나 갑자기 이렇게 밀어붙이는 지금 윤석열 정부의 이런 행동은 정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보이는데요. 그중에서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지만 그 이천이라는 숫자 기억나시죠? 한동안 어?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 투표를 할 때 이천 번지라는 데 가서 했대요. 뭐, 그리고 그 어, 천공의 이름이 뭐 이천공이라고 했던가요?
어,
뭐, 그리고 뭐 이천이란 숫자에 어쨌든 간에 꽂혀서 하도 많은 그쵸.
음, 뭐 또 주술적 의미가 있다 이겁니까? 주술적 의미가 있다. 음,
아니, 뭐, 그, 사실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하지만 만약에 의사를 늘리는 거는 이 윤석열 대통령이나 이 정부보다 민주당에서 더 원하는 거고 많은 시민단체에서 사실 더 원하는 거예요.
네.
그걸 점차적으로 대학에서 준비를 시켜서 또 이렇게 각 병원이나 그런 데서도 다 준비를 시켜서 이 인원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회적인 여건이 마련돼서 할 수 있는데 그걸 무시, 무시하고 무조건 이천 딱 꽂혀서 무조건 밀고 나가니까 이런 역효과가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아휴, 예, 예, 예. 지금 큰일 날 일이네요, 이거. 좀 가장 과학적으로 결정돼야 될 정책들이 어떤 주술적인 배경을 가지고 결정되고 하니까 이런 무리가 생기고 반발을 사고 혼란을 야기하고, 예.
네. 너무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의사들은, 예, 많은 의사들이나 의사, 의사 지망생들이 사실은 대한민국에서는 저소득층인 그런 사람들보다는 어느 정도 중상층이나 그 이상인 그 집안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겠죠. 예. 음.
근데 그 사람들조차도 이거는 윤 대통령을 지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국민의힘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그냥 속만 앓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네.
네, 보시면 알겠지만 현 임현택 대한의사협회장이 단식 투쟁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하지 않고는 어, 용산에서 귀를 기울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 판단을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 스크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이 스크린을 보면 작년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을 되고 나서 두 번째로 거부권을 행사했던 게 바로 간호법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야당에서, 민주당에서 이 간호법을, 어, 제출했고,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바로 한국 시간 팔월 이십팔일에요. 이 간호법이 국회가 통과됐어요.
대충 간호법은 어떤 내용인가요?
지금
간호원 분들을 좀 보호하는 그런 법인가 보죠.
네.
그 권한도 더 주고 간호원한테.
아, 보호한다기보다는 지금 우리 미국에서는 엔피라고 해서 Nurse Practitioner라고 하죠. 간호사가 의사의 그런 어떤 일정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간호사가 있어요. 그래서 의사 대신에 처방전도 낼 수 있고 의사 대신에 그 환자를 볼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간호사들이 반드시 의사 밑에서 그렇게 practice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 비슷한 제도가 피에이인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한국은 이 간호사 법도 약간 차이는 있고, 제가 정확하게 미국과 어느 정도 비슷한지는 모르겠지만, 이 간호사법을 오래전부터 민주당과 진보당에서 간호법을 추진을 해왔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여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했던 건이에요. 근데 지금 어, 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의료 종사자들이 의사들이 부족하고 전공의들이 부족하니까 일단은 간호법을 통과시켜서 간호사들 그중에서 오랫동안 수간호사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 필드에서 오랫동안 경력을 쌓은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일정한 교육을 시켜서 피에이 간호사 자격증을 주고 그 의사의 역할을 하게끔 한다는 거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여- 염려하는 게 제대로 된 교육과 충분한 이런 준비가 있었냐. 지금 완전히 임시방편으로 아, 의료 대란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어쨌든 해결을 하지 않으면 너무 국민들의 저항이 심해질 것 같으니까 간호법을 지금 통과를 무조건 시킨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간호법 같은 경우는 그 국회에서 재적 인원수 삼백 명 중에서 이백구십 명이 재석을 했고 그중 이백팔십삼 명이 찬성을 했어요. 이 중에서 의사 출신들 그렇죠.
예. 압도적인 지지네요. 압도적인 지지. 거의 만장일치나 마찬가지다.
그렇죠.
예.
그쵸. 민주당은 기다려왔던 거니까 당연히 지지를 하는 거고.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앞으로 발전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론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그 윤석열 대통령의 그 이랬다 저랬다 근거 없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행위가 정말 너무 한심하다는 거예요.
예, 지금 뭐 윤석열 정부가 거부권을 행사한다든가 할 때 내놓는 논리들이 뭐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고 아 정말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래서 거부하는구나 이거보다는 대부분이 자꾸 저 사람은 정말 그냥 자기 고집, 자기 정치적인 이해 이것 때문에 거부한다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게 없어요.
이거는 단순히 민주당만이 아니라 일반 어, 중도적인 유권자들까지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지금 이런 간호법 같은 데서 나오는 거고 그전에는 아무 근거도 없이 튕기다가 이제는 에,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똑같은 논리, 다른 변한 것도 없는데 통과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과연 이 윤석열 정부가 뭐 생각하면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정책을 세우는가 이것에 대해 의혹을 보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어. 네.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요, 이 의대 정원 증원에 대해서 발언을 했어요.
당 대표로서 우리 국민의힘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한 거죠.
네. 그쵸. 한덕수 총리한테 이천이십육 학년도 의대 정원 증원을 유예하는 방안을 제안을 했거든요.
네.
예.
그랬는데 아유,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서 대통령실 관계자는요, 전혀 상관없이 대통령의 입장은 일관된다.
한덕수 총리가, 아, 예, 한덕수 총리가 그걸 거절했는데, 그러니까 어, 이거 혹시 대통령실에서 거절하라고 해서 한 거 아니야?
네.
하지만 한덕수 총리는 그렇게 얘기 안 하죠. 자기가 다 생각했을 때 옳지 않아서 거절했다 딱 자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슨 얘기야. 다 국무총리가 혼자 뭘 결정해. 다 용산 대통령실에서 뭔가를 암시를 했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결국에는 한동훈 대표의 요구는 용산 대통령실에서 거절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 계속해서 이 한동훈 대표는 한마디로 바지 대표도 아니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예, 안타까운 거는 사- 대통령실을 비롯한 대통령과 친근한 측근들의 압력을 무릅쓰고 많은 국민의힘 당원들이 한동훈 대표를 몰아줬잖아요.
그렇죠?
그거 볼 때만 해도 와, 대단하다 했는데 지금 이제 당 대표가 되고 나서 일을 해나가는 모양새를 보면은 그 몰아준 표의 힘은 다 어디로 갔는지 아직 기미도 안 보이고 그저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력한 그런 당대표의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네. 어쨌든 저는 빨리 어떤 식으로든 잘 타협이 돼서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개인의 어떤 일방적인 그 무대포 행동으로 인해서 더 이상 피해를 받거나 이렇게 목숨을 잃는 국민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처참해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국내 소식 좀, 어, 의대 정원 문제, 이 한국, 물론 사회가 변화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예, 정부의 잘못된 대처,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좀 망가지지는 않을까. 그러면 미주 한인들한테도 아주 걱정되는 대목이고, 물론 소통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내적인 갈등은 없을 텐데 말입니다. 지금은 소통을 거부하고 자꾸 자존심을 세우고 고집을 피우고 하면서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엉클어지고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좋았던 의료계가